겠는데 C좌표부터 구해야겠죠. C좌표는 원 위에 있는 점이고, 근데 A좌표와 B좌표를 줬어요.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길이에다가 C까지의 거리를 곱했을 때 면적이 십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긴 이 루트 이여야 됩니다. 그럼 이 루트 이다. 자, 이 루트 이라는 것은 y는 x 수직인, 뭐 수직거리를 따지려고 하는 거니까 얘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짜리 중에서 여기가 길이가 이 루트 이가 된다면 어떻게 생각하면 될까요? 이 루트 이면은 이렇게 생각해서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사만큼 가겠네요. 그러니까 아, 직선이 y는 x, 얘가 영, 마이너스 오니까 위로 네 칸 정도 올라가면은 y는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뭐 올라가면요, 내려가면은 y는 x 마이너스 구였겠구나. 얘는 x 마이너스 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좌표와 여기 좌표 뭐 연립을 하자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연립을 해야 됩니다. 연립을 x제곱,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걸 x 마이너스 일을 넣어줘요. 넣어줘가지고 계산을 하면은 이게 x제곱 빼기 x 빼기 십이가 되면서 여기 좌표가 사, 여기 사면은 삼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데, 무리함수가 지금 플러스니까 이렇게 지나야 되는데, 이, 이렇게 지나는, 이렇게 지나는 그래프 여기를 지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아니고 여기를, 어, 지나야 되는 값, 지나야 되는 그런 그래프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아, 대략적으로 따져보면 아마도 그래프 개형은 이런, 이런 식으로 가는 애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는 애가 에이엑스 이피 마이너스 이큐다 라는 거죠. 그 점, 그 점을 이제 누구도 지나냐면, 제 누구지? 아, 무리함수가 지나는 거니까, 무리, 아, 유리함수가 지나는 거니까, 유리함수는 아마도 뭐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녀석인가 봅니다. 저런 식으로 그려진 녀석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통해서, 아, 여기는 B고요. 그래서 B와 C를 유리함수가 지난다는 것을 이용해서 계산을 좀 해보면, 일단은 영, 마이너스 오를 지나니까 마이너스 Q, K, 마이너스 Q가 마이너스 오인가요? 그쵸? 아, 그러면 K 값은 마이너스 Q에 Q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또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를 지나니까 마이너스 삼, Q 이따 넣읍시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를 지나니까 여기서 이제 요거 처리 너무 넘겨주고 하면은 Q에 큐 마이너스 오는 삼, Q 플러스 삼 했다가 Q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면서 Q값 나오고 Q값 나오니까 K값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P값만 찾으면 되고, P값은 다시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지금 오, 영, 그러니까 오, Q는 삼이죠. 영이니까 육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를 지나니까 마이너스 삼, 여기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오에이 이피가 삼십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이피가 사니까 빼면은 팔에이가 삼십이, 그럼 A는 사, A는 사, 그리고 P는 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값과 Q값을 구할 수 있었고 에이비도 다 구할 수 있었다. 자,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